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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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Elijah and the Prophets of Baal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이 절 말씀.
story.
열왕기상?
십팔 장?
열왕기상이 뭐예요?
십일 절?
사십이 절.
내가 읽을게요.
열
아합은 먹고 마시며 올라갔다.
나 아직 안 찾았.
그러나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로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몸을 굽혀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벌써 찾았다, 자기야.
넣고.
자기 사환에게 가서 바닥을, 바닥 쪽을 바라보아라 하였다. 그러자 그는 가서 보고 돌아와 엘리에게,
엘리야에게.
<laughs> 엘리야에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그의 일곱 번이나 보내며 동쪽을 바라보게 했는데, 어, 이거 했는데.
어, 아멘. 성서가 엘리야 얘기하고 싶었잖아, 그치? 이게 엘리야가 지금 갈멜산에서 바알의 선지자 몇 명하고 싸워?
사백오십 명.
사백 명. 또 다른 예언자가 또 있었어. 성경에 너 저 만화에는 안 나왔지?
음.
아세라 예언자 사백 명, 그리고 바알의 예언자 사백오십 명.
팔백오십 명.
팔백오십 명이랑 누구야?
한,
한 명.
한 명이 올라가서 무슨
한
둔둔둔.
일이 일어나지?
둔둔둔둔.
싸움이 일어나죠.
둔둔둔둔. 둔둔둔둔.
<laughs>
대충.
자, 단을 쌓고 제단을 쌓고 뭐해?
둔둔둔둔둔.
소 두 마리를 데리고 와서 하나씩 나눠서 거기에 올리고 기도를 하잖아.
네.
그래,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이 춤추면서 막 기도를 막 했어. 무슨 일이 벌어졌지?
네.
아무것도 없어요.
지쳤지.
<laughs> 진짜 쓰러져.
<laughs> 지쳐, 지치지.
몇 명 죽,
만화에 보면은 정확하게 얘기해. 지쳐요, 그냥. 만화 보면 애들 다 지쳐.
지쳐서 그 쓰러지고요.
어, 지쳐 쓰러지지.
몇 명 죽어요. 그냥 물을, 물을 두 번?
엘리야가 직접 돌을 쌓아서, 만화에 보면 나오잖아. 돌을 쌓아서 물을 몇 개
돌을 싸서
물을 두, 네, 열두 번.
부었어? 열두 번 물을 붓고,
왜 열, 이상, 아니, 아니, 뭐.
사 곱하기 삼.
음, 그래서 열두 번 물을 붓고, 그 엘리야가 뭐해? 이제 그리고
기도요.
기도했지. 그리고 무슨 일이 생겼어?
이,
불이 내려왔지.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 물도 없어지고 그
도망.
소도 없어지고 돌도 없어지고.
소도 없어지고 다 타버렸지. 돌은 있었어. <laughs>
돌도 없어졌어요.
사람들이 다 기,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섬기고요.
돌은 없어졌어요.
어.
없어졌어요.
왜 다
예수님이 진짜 신입니다 하고 믿었지.
하나님.
하나님입니다. 아, 예수님. 너 예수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입니다. 신입니다 하고 믿기 다 경배했어.
신?
그치? 만화 보면 이렇게 다 막 이렇게 하지?
엄마, 그리고 사백, 팔백오십육 이 다 도망치고요.
어, 삼백오십 명을 잡아. 잡아서 다 죽여.
죽여요?
어.
어, creepy violence.
너네가 읽은 바로 앞절에 그렇게 얘기해.
<laughs>
엘리야, 그래서 엘리야는 그들을 기네, 기네시, 기손 시내로 끌고 가서 모서리 죽였습니다. 예언자들 다 죽인다고 얘기해.
아, 나 그래서
아, 밥 먹으러 갔잖아.
밥 먹으러 가시나.
바로 읽었잖아, 너가. 자, 그래서
밥 먹으러 가자. <laughs> 무서워. 밥 먹으러 가자.
아빠가 얘기하고 싶은 건 아까 만화에서는 여기까지 딱 나왔지. 엘리야가 불을 딱 떨어지는 장면까지 딱 나왔지, 그치? 하나님이 진짜 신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알게 됐어. 자, 근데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뭐라고 얘기해? 아합 왕한테 이제 가서 먹고 마시십시오.
빨리 가.
폭우 소리가 들려옵니다. 비가 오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빠 다시 다른 성경을 보면 사십일 절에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십시오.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이렇게 얘기했어. 지금 비가 오고 있어, 안 오고 있어? 엘리야랑 아합이 만나서 밥 먹으러 갔다 가세요. 그러니까 이때 비가 왔어, 안 왔어? 멀리서 비가 왔나? 그래서 엘리야가 막 다, 막 들, 다 잘 듣는 초능력으로 다 들었나? 아니지. 근데 엘리야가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비가 소리가 난대. 빗소리가 난대. 그리고 밥을 먹으러 가래, 아합한테. 그리고 나서 엘리야가 뭐 하지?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해.
갈매기 섬?
성수 한번 해봐. 이거 자세 한번 해봐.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을 수 있어? 얼굴을 무릎하고 무릎 사이에. <laughs> 안 들어가지?
<laughs>
나 올라와, 이제 올라와, 올라와. 다 자리 앉자. 이거를 몇 번 해?
일곱 번.
일곱 번 했어. 일곱 번 하니까 드디어 무슨 일이 생겼지? 일곱 번 했어. 일곱 번 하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 일곱 번 이르시고 나서 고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바닥만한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가로되 올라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드디어 구름이 생겼어. 구, 비가 오고, 비가 오려면 구름이 있어야 되잖아. 그 구름이 보이기 시작했어. 엄청 멀리에 있는 손바닥만한 구름이 보이기 시작한 거야. 상하는 눈이 돌 좋았나 봐. 딱 보고 어, 구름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안 읽었던 절에 뭐하고 얘기하냐면 아합에게 가서 이렇게 얘기해. 비가 오면은 막히니까 빨리 마차를 타고 내려가라고 얘기하는 거야. 갈멜산 밖으로 빨리 내려가라고. 왜냐면 갈멜산에 비가 많이 오면 홍수가 났대. 그래서 거기 갇혀버리거나 죽거나 하는 일이 많았대. 그래서 아합에게, 아합 왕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비가 많이 올 거니까 빨리 내려가라. 이미 엘리야는 비가 올 걸 알고 있었어. 우리 십팔 장 일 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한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지면에 비를 내리리라. 하나님 벌써 약속했어. 비를 내릴 거라고 얘기했어. 그런데 엘리야는 비가 올 걸 알고 있었고 하나님을 들었고 믿고 있었어. 근데 엘리야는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했어. 있었어?
응.
그래서 아빠가 이제 한참을 이 말씀을 읽고 기도했는데 아빠는 이런 마음이 들었어. 무슨 마음이 들었냐면 엘리야는 비가 올 걸 알고 있었어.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게 있었는데 왜 하필이면은 바알 선지자들 그 사백오십 명이랑 기도하는 그 제사 지내는 그 싸움? 대결을 했는데 왜 하필 불을 내리는 대결을 했을까? 많이 막 가뭄이 많았으니까 그냥 이렇게 비가 내리는 기도를 하면 어땠을까?
비가 오는 기도를 하면 더 좋지 않았을까? 모두가 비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왜 하필은 불이 내리는 기도를 했을까? 서로 그런, 그런 기, 기도를 했을까? 근데 그런 마음이 들었어.
누구가?
아빠. 바알 선지자들이 사백오십 명이 삼 년 동안 비가 안 왔으니까 뭘 했을까? 비가 내리도록 매일매일 제사를 드리지 않았을까? 아주 되게 자주 동안 제사를 드렸을 거야. 매일매일 제사를 드렸을 거고 비가 오, 와달라고 얘기했을 거야. 근데 만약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이랑 엘리야가 기도할 때 비가 왔다면 바알 선지자는 이렇게 얘기했을 거야. 이거는 우리가 지금까지 기도했으니까 오늘 드디어 비가 내리는 거야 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야. 하지만 엘리야는 그거와 반대에 불을 내리는 기도를 하기로 한 거야. 지금까지 에, 바알 선지자들 한 번도 기도하지 않았어. 이 가뭄의 날, 이 여름 더운 때 왜 하필 비가 내리는 기도, 아니, 불이 내리는 기도를 하겠어. 절대 하지 않는 기도를 바알 선지자와 엘리야는 한 거야. 왜? 이전에 하지 않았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고 불이 내렸어. 그리고 나서 엘리야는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한 거야. 비가 오도록. 하나님이 이미 약속한 그 기도를 다시 한 거야. 하나님이 이미 약속한 거를 기도하기 시작했어. 뭐 여러 목사님들이 얘기하시는 거는 우리의 그 기도가 하나님의 그 시간을 뭐 앞당겼다, 시작할 수 있게 했다, 지금입니다 하나님께 얘기하는 거다라고 얘기하지만 아빠는 그렇게 생각해. 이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우연이, 바알 선지자가 지금까지 삼 년 동안 기도했기 때문에 지금 비가 오는 거라고 이야기하지 않도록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 모습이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이게 하나님의 것임을 온전히 보이고 싶었던 엘리야의 모습이었던 거야.
Mm, very interesting.
어, 주한이와 성도 샘이가 앞으로 세상을 살다 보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얘기해. 좋은 일이 생기면 이거 우연이거나 저 운수가 좋았어. 우리가 세상에 많이 말하는 운이 좋았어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 엄청 많아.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고 구했던 것들이 응답이 되는 시기가 꼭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운이 좋았고 운수가 좋았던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 거야. 바알 선지자가 삼 년 동안 내내 기도해서 내린 비처럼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늘 언제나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매일 구해야 하는 거야. 그래서 그 은혜가 실제가 되는 것이 우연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의 응답인 것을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어야 하는 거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그 응답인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아야 한다는 거야. 이건 우연히 되는 건 없어.
아, but
세상은 갑자기 되거나 우연히 되거나
main theme 문제는요?
Main thing이 이거야. 세상에 수많은 일들은 accident거나 suddenly 되는 게 아니야. 을 향해 우리가 기도하고 있고 하나님께 우리가 구하고 있는 것에 대한 응답인 거야. 세상에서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그냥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거야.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고 있고 누군가 널 위해 중보하고 있고 누군가 그것을 간절히 원했기 때문에 주한이에게 그리고 우리 가정에게 생기는 일들인 거지 갑자기 suddenly 막 이렇게 생기는 일이 없다라는 거야.
Okay, Daddy.
우리는 하나님께 매일 그래서 구하고 하나님께 구하고 그 응답을 기대하고 그 응답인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해.
아, 이해됐어.
기도합시다. 함께 잠깐 기도합시다. 하나님께 이 가정이 생긴 시간, 많은 시간 동안에 accident거나 우연히 suddenly 갑자기 surprise로 생기는 그 수많은 일들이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향, 우리 가족을 위해서 중보하는 자들을 세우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생긴 일들이라는 거야. 좋은 일도 좋지 않은 일들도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는 거야. 하나님께 좀 감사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 응답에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합시다. 세상에 세상에 태어난 것도, 주한이가 성소로 태어난 것도, 우리 가족이 생긴 것도 감사하다고 기도합시다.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엘리야의 기도처럼 엘리야가 비의 구름을 보고 기도했던 것처럼 이미 하나님의 응답을 알고 있지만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그 놀라운 그 은혜가 그 계획이 현실이 되고 실제가 되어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기도하는 수많은 것들에 대해서 늘 언제나 응답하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우연이거나 운이 좋았거나 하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이 우리의 삶 가운데 현실이 되고 실제로 펼쳐지는 것들에 감사하며 이 믿음으로 우리 주안의 성도 세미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은 언제나 응답하시고 언제나 함께하시는 주님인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